이렇게 오래간만에 또 우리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지난주까지만 해도 또 이렇게 진행만 받으시다가 오늘은 또 제가 또 이렇게 서게 돼서 오늘은 조금 그보다 약한 그런 또 <laughs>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하여튼 그러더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또 받으시고 또 기쁨으로 받으시는 그런 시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의 주제는 혀를 길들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제가 정해봤는데요. 우리가 우리 이제 살아오면서 많이 들었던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 새치혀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새치혀. 이 새치혀가 이제 어렸을 때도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새치혀라고 그랬는데 우리 새치하면 이제 우리나라 고유의 그런 단위이지만 보통 이렇게 우리는 뭐 한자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한자 하면 뭐 30.3cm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의 10분의 1이라고 합니다. 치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요즘은 옛날에는 사람들이 워낙 적어서 그렇게 따져보면 한 9cm 정도 되거든요. 우리 혀가. 그런데 요즘은 이제 뭐 워낙 또 체격도 커지고 이래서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이렇게 보면 우리의 혀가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 지체 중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혀를 통해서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이 혀가 짧으면 말이 제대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지체거든요. 그런데 그런 중요한 지체인데 우리 사람들이 평가할 때는 정말 중요한 기능을 가진 그런 혀지만 성경에서 방금 이렇게 우리 같이 봉독했지 않습니까? 봉독했는데 성경에서는 막 악평 막 이렇게 평가가 진짜 너무 이렇게 이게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거를 생각했을 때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이 혀를 통해서 나오는 말이 사람을 저주하는 그런 말이 나올 수도 있고 생명의 말이 나올 수도 있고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그렇게 우리의 말이 생명의 통로 아니면 저주의 통로로 사랑받을 것이냐. 그런데 그것은 길들이지를 못한다는 거죠. 누구도. 그러니까 그 길들이지 못한다는 게 그 모든 동물들은 우리가 다 길들여서 쓰기도 하잖아요. 뭐 소 같은 경우는 길들여서 우리가 농사 짓는 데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진짜 그 우리가 이렇게 접근할 수는 없지만 감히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동물들도 있잖아요. 보면 몇 년 전인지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제주도인지 동남아인지 기억을 못하겠는데 이 공연을 봤는데 악어 있잖아요. 악어를 훈련시키잖아요. 악어를 훈련시켜서 사람을 그 공연을 시키는데 사람 머리를 그 악어 입에다 넣고 있잖아요. 그 얼마나 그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시무시한 그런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그 동물이지만 그것도 길들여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봤을 때 그 큰 배들도 사실 움직이는 거는 조그만 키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크지만 실제 그 키는 작고 선장이 그것을 얼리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런 걸로 봐서 그 어떤 것들도 다 길들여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대표적으로 몇 가지 얘기했지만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해서 쓰는데 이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쉬지 않은 악이라고 그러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그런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악이 가득하고 독이 있는 그런 것이냐 이렇게 그 말씀을 하냐면, 우리가 이제 그 마태복음 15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그게 왜 더러우냐면 마태복음 15장 18절부터 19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시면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다음. 혀는 곧 불의의 혀, 아니, 잠깐. 18장 19절 다 나온 겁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이런 것들이 항상 가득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다고 생각을 안 하고 살잖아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즉 우리의 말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전달되고 또 이 혀를 통해서 크게 자랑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그런데 그것들이 진짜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면 괜찮은데 우리의 본성은 지금 말씀하는 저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이 말이 불의 혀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혀가 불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말씀하는데 이것을 크게 자랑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것을 저런 것들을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상대방에게 아니면 나에게 그 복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불이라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잘 타겠어요. 그 말을 통해서 상대방이나 내가 그만 많은 상처와 그런 것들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싸움하는 걸 보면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제 평상시에는 이렇게 말을 잘 하다가도 싸움을 하게 되면 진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게 바로바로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평상시 말하던 그런 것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엄청 빠르게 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서로 그런 것 같아요. 그 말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나도 상처를 받지만 그게 곧 이 말씀에서 보면 막 태우잖아요. 엄청 둘이 서로 태우고 있는 거죠. 막 그 싸움을 통해서 우리는 모르지만 영적으로 보면 두 명이 서로 자랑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가 잘났다고. 그러면서 서로 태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뭐만 남냐고요. 남는 건 죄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말씀을 통해서 나오는 것들은 악이요, 그런 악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야고보서 3장 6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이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이게 말씀으로 보면 우리가 얼마나 좀 섬뜩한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번에 봄에 엄청 많은 산불이 났어요. 우리는 모르지만 여기 이 주위에서는 안 나서 잘 모르지만 뭐 서울에서도 나고 특히 강원도에서는 엄청 큰 불이 많이 났잖아요. 그런 걸 보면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강원도 산불 생각이 났는데 이게 그 난 원인이 사람이 이렇게 불을 지른 게 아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번에는요. 뭐 먼저 번에는 막 뭐 사람들이 뭐 산에서 이렇게 뭐 불을 잘못 이제 태워서 이렇게 난 그런 것들도 있는데 이번에는 불난 게 그런 사람의 잘못이 아니고 순수하게 자연에서 그냥 발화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강풍 때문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전선에 걸친 거죠. 그러면서 거기서 불꽃이 나가지고 강원도에 불꽃이 그렇게 불이 나면서 많은 그런 산을 태웠는데 그 몇 시간 동안 그 태운 것이 축구장 518개를 태웠다 그러면 18개를 태웠다 그럽니다. 그러니 얼마나 몇 시간 동안에 많은 것을 태웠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보이는 것이 그거지만 그거하고 다른 이 강원도 산불하고 지금 우리가 혀는 불이라는 이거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그 맥은 비슷하지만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고 그러잖아요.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옥불은 강원도 산불은 꺼졌지만 지옥불은 꺼지지 않는 유황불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불이 계속 우리의 이 혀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나간다고 생각해 보면 얼마나 진짜 우리의 혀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생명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두 가지의 그런 용도로 사용받을 수 있다는 게 사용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혀를 복된 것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 아까 얘기한 뭐 악한 생각, 살인, 뭐 간음 또는 뭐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 이게 나오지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우리 안에서. 그런데 혀가 길들여지지 않아서 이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그런 것들이 안 나오겠죠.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있더라도 우리가 좋은 그런 평온한 그런 세계라면 그런 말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런 상황이 아니고 진짜 악한 상황 아니면 상대방을 용서할 수 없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되면 그런 말들이 우리 안에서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시편이나 이런 잠언 이런 데서 보면 그 말씀이 다윗이나 다윗이 쓴 그런 시편이나 잠언에서도 보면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39장 1절 하고 잠언 12장 18절 19절 그 다음에 잠언 15장 2절 4절 이렇게 한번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물리리라 했느냐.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의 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현대에 사는 우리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그런 믿음의 선진들도 이 혀가 진짜 길들여지지 않아서 엄청 많은 그런 기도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앞에 악인이 있는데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예? 다윗의 그런 그 시편에서 보면. 그래서 내 입에 재갈을 물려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 우리가 그 이 말, 뭐 악인이 앞에 있는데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라도 우리가 다윗이 진짜 악한 말 하지 않기 위해서 재갈을 물려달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이 혀는 우리 사람이 길들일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렇지만 의대시고 그리고 의대신 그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믿는 자들의 혀를 길들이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분 안에 있는 그런 속성이 있잖아요. 긍휼과 자비와 그리고 겸손과 온유와 그리고 오래 참음과 용서와 그런 사랑이 그 안에 가득하다는 거죠. 가득하기 때문에 그 가득한 그런 그 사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 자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죽이시기까지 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가만히 예수님이 가만히 있는 우리에게 그런 변화를 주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 자신도 그만치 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 나아가는 게 첫 번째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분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분을 닮아가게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 부부도 같이 살면 닮아간다고 그러고, 그리고 또한 아이들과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보면서 닮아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또한 가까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가까이 할 수 있냐 이거죠. 뭐 기도에도 하나님과 가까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도 만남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그래도 우리가 그런 것들은 이렇게 어떠한 장소 또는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좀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배나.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제일 진짜 쉽고도 우리가 날마다 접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이 그 요한복음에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건이 또 안 돼서 뭐 예배 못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기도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은 항상 우리 옆에 있잖아요. 성경은 우리 항상 우리 옆에 있고, 우리가 보고 싶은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지 펼쳐서 볼 수 있는 게 성경이잖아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게 우리 영혼 가운데 항상 우리를 그 성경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영혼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우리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그분이 가지고 계신 것, 성령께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가지고 계신 것, 그것들을 우리가 항상 소유하고 있잖아요. 우리 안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게 되면 우리의 혀는 변화될 것입니다. 혀는 생명의 통로로 또 영혼을 살리는 통로로 그렇게 사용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우리의 입술에 아까 말씀한 것처럼 다윗도 자기 입에 재갈을 물린다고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입술에 이 파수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성벽에 있는 파수꾼 하면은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곳에 파수꾼을 세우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혀가 길들여지지 않는다고 한 것처럼 이 길들여지지 않은 혀를 우리 가운데 생명의 통로로 사용받으려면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를 말로 우리 영혼을 하나님과 분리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적으로부터 안전하게 우리를 지킬 수 있는, 파수꾼을 통해서 지킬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우리의 작은 지체인 이 작지만 중요한 지체인 이 혀를 지킬 수 있는 파수꾼을 보내달라고 항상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부터 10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이런 것처럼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악을 악으로, 뭐 선을 선으로 갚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선으로 우리가 갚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 위해서는 이 길들여지지 않은 입술을 아닌 복된 입술이 되어서 그것을 받는 상대방도 생명이 살아나고 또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그런 영혼들, 생명의 통로와 상대방의 영혼을 살리는 그런 통로로 사용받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제가 저도 이제 믿기 전에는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면 이제 특히 뭐 친구들을 만나고 이러면 정죄되라는 그런 막 그 육두문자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예수 믿고 나서 이제 저도 급할 때는 그런 것들이 가끔 튀어나오기도 하지만 진짜 그런 말이 내가 하는 말이 이렇게 순화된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이 옛날에 이렇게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항상 조심이 되고 또한 그런 말들이 내 입에서 잘 이렇게 나가지 않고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하지 않고 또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런 말들을 쓰기가 그런 데가 좀 부담, 그러니까 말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그런 부분을 통해서 또 나의 변화된 모습이 그런 부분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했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말이 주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그 생명의 통로로, 의의 통로로, 그리고 또한 영혼들을 살리는 통로로 사용받는 우리의 영혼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의 혀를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복된 입술로만 사용받게 하여 주시고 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악한 말과 불의가 아닌 생명의 통로로만 사용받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예수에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